예, 저 자료 요구 어, 사항입니다. 지금 각 공공기관 오늘 자료를 준비를 많이 해주셨는데 에, 기획재정부로부터 공공기관 어, 혁신 구조조정 관련된 자료를 제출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재부에 제출했는 자료들 어, 오전 중으로 전부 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케이아이씨 사장님께 에, 요구합니다. 지금 투자 수익률이 금년도에 급격하게 떨어졌는데 이 케이아이씨는 위탁해서 지금 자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게 본연의 의무고요. 그래서 비교표가 아마 내부적으로 있을 겁니다. 한국은행이 직접 운영해서 어, 자금 운영, 운영하고 있는 어, 수익률, 그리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정부가 각종 기금 투자 풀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케이아이씨의 투자 수익률과 기금 그 풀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 투자 수익률 비교가 아마 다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관련되는 자료를 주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한국조폐공사 사장님께, 조폐공사의 기본 그 임무는 화폐 주조입니다. 지폐를 포함해서. 그래서 지금 각국의 조폐공사의 조직과 소속 관련되는 사항들을 정리가 되어 있는 표가 아마 있을 겁니다. 제가 수년간 계속 요구를 하고 있고, 조폐공사가 어, 기본적으로 해야 될 업무 이외에 에, 다른 나라에서도 여러 가지 부대 업무들을 수익 사업으로 하고 있는지에 관련되는 사항들 정리해서 어, 이 아마 내부적으로 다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사항은 오전 중으로 오후 감사 시작하기 전까지 전부 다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위원장님께 요구를 합니다.
네.
예, 먼저 자료 요구 관련돼서 한 말씀 하고 갈게요.
네, 먼저 하시죠.
아까 제가 저 자료 요구를 했었는데 각 기관의 그 경영혁신 관련 또 이 자료는 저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케이아이씨의 투자공사 사장님, 아까 제가 한국은행하고 또 정부의 투자풀 관련 그 수익률 어, 내부적으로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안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보충 질의하기 전까지 바로 제출해 주시고, 또 조폐공사 사장님께 각국 조폐공사의 조직 소속 이렇게 정리되는 게 쭉 있을 거예요. 민트 관련돼서 그것도 달라고 했는데 안 주시는데 에, 이따가 보충 질의하기 전까지 자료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겠습니다.
예, 대구 동구갑의 류성걸 의원입니다. 기관장님들 그 준비하신데 수고 많이 하셨고 또 어, 답변하시는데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런데 예, 답변하실 때에 팩트에 기반한 소신 있는 발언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국재정정보원장님께 여쭐게요. 어, 아까 우리 존경하는 신동훈 가사님 말씀대로 마지막에 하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준비를 하셔서 거의 비슷한 이야기인데, 우리 디지털 예산 회계 시스템 디브레인 관련돼서 지금 이 디브레인에 관련된 전체 이용 기관이 몇 개 정도 됩니까?
이용 기관 맞습니까?
이용 기관.
기관?
예. 제가 보니까 한국은행, 국세청, 조달청, 국가기관 칠십육 개 하고 각 기관에 백삼십오 개의 시스템이 전부 다 연결되어 있어요.
예. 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중요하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카카오 관련돼서 잘 아시죠?
예, 예, 예.
그래서 뭐 영어로 이야기해갖고 미안합니다만 망을 안정적으로 스테이블하게 운영하는 거하고 시스템을 외부로부터 안전하게 세이프하게 운영하는 건 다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이게 외부로부터의 어떤 위해 또는 사고가 났을 때에 안전하게 시스템을 보호하고 운영해야 될 책임이 있단 말이죠.
예, 맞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맞습니다. 저희 시스템, 예, 의원,
우리 화면 한번 띄워보시죠. 예. 지금 실시간으로 저 이 시스템이 운영이 되고 있고 전체 보면은 수백 조의 자금이 흐름이 실시간으로 전부 다 운영되고 있어요. 이게 다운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난리 나겠죠. 어떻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까?
예, 저희 시스템은 그 카카오하고 달리 우려하시는 바와 달리 저희는 완전히 그 시스템 두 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는 대전에 있는, 예, 예,
그, 저, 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듀얼 시스템으로, 아니, 그게 백업을 하고 또, 어, 이렇게 하는 부분들은 아마 다른 시스템에도 다 돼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앞으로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예, 예,
듀얼 시스템으로 해갖고 어디가 하나 문제가 생기더라도 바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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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식으로는 안 돼 있죠.
돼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 지금 대전하고 또
예, 저희는 지금 예, 대전에 대전에 국정자원관리원에 메인 서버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광주에 이 메인 서버하고 똑같은 트윈 시스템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왜 짚고 넘어가느냐 하면은 지금은 망이 잘못되고 나면은 그 망 한 개가 아니라 모든 관련되는 업무가 전부 다, 다 저 중, 중단되는 그런 아주 큰 일이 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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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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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부분에 관련돼서 제가 안전하게 또 그리고 내부적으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달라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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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그 수출입은행장님,
네.
내가 제가 표현이 좀 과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수은하고 무부하고 지금 밥그릇 싸움이 지금 수십 년 아닙니까? 설립되고 난 이후로부터 계속 지금 싸움을 하고 있어요. 이거 좀 해결돼야지 않겠어요?
그 대외채무 보증 문제를 언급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그림 한 개 좀 띄워주시죠. 이 그림 말고 저 그 이 보증하고 보험하고 관련 그림. 자, 어쨌든 이 진짜 업무 중에서 보면은 이 채무 그 보증하고 한국무역보험공사는 보험입니다. 근데 이 업무를 가지고 지금 뭐 수십 년을 지금 싸우고 있고, 그래서 저는 왜 안 되는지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안 된다면은 두 기관을 통폐합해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의원님, 저, 이, 이제 작년 십이월 대경장 예.
자, 그래서 이거는 변명이 아니고 두 기관이 이렇게 싸우면은 통폐합해서 하나로 통일적으로 해야 돼요. 지금 이씨에 관련돼서 두 개 운영하고 있는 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전체 중에서 뭐 여섯 개, 여덟 개, 몇 개 국가죠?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도록 하자는 거지 맨날 싸우고 말이죠. 서로 고발하고 고소하고 감사원, 감사 요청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해결 안 되면은 어, 근본적으로는 통폐합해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 우려하시는 바를 잘 이해했고요. 그, 그, 그렇지 않도록 연내 완료를 목표로 해서 지금 시행령 개정 중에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조폐공사 사장님, 조폐공사법 제십일 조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조폐공사의 업무는 이러이러하다. 제일 첫 번째가 은행권 주화 및 국채 공사, 아, 공채의 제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업무 보고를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제 에, 오 쪽에 화폐 신분증 등 기본 사업 완벽 수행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사실은 거의 기본 사업은 십일 조 제일 항에 나오는 기본 사업은 거의 다 완벽하게 지금 수행되고 있어요. 공공기관이 없어져야 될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업무를 완벽하게 수행하면 그 기관이 없어져야 돼요. 맞습니까? 두 번째는 아무리 해도 업무를 수행할 수 없으면 그 기관은 폐쇄해야 돼요. 어떻습니까? 그래서 지금 저 구체적으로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이러다 보니까 조폐공사는 다른 업무들을 자꾸 개발을 해서 금사업도 하고 수익 올린다고 조폐공사가 수익 올리는 그런 공공기관입니까? 아닙니다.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예요. 공기업이에요. 그러면은 사실은 조폐공사의 업무가 기본 업무는 거의 다 됐어요. 그런데 금사업 해갖고 아까 보니까 뭐, 어, 수익이 지난번에 마이너스가 됐는데 뭐 그 다음에는 지금 플러스가 됐다. 이거를 저 경영 실적으로 하는데 어 좋습니다.
좋은데 조폐공사의 업무는 그게 아니에요. 금불련 사업, 금 뭐 저 금괴 만들어 갖고 도장 찍어 갖고 팔고 거기서 지금 실제로 열두 개 조폐공사의 업무 저 중에서 아홉 개 중에서 나중에 그 자료를 한번 주십시오. 이 아홉 개 기본 업무 중에서 실제로 업무를 하는 직원이라든지 업무량 분석을 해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일 번에 해당돼 일 호에 해당하는 업무가 거의 없다면은 이 기관 폐쇄해야 돼요. 없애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어, 조폐공사는 이제 가장 큰 업무가 화폐 제조, 그 다음에 여권을 비롯한 각 신분증 하는 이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어, 위변조 방지 기술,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거를 뭐 제일 크게 하는데 사업 업무를 다양화해서 이 기관의 존재를 그 존재 이유를 자꾸 다른 데로 돌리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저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조폐공사는 사실상 어, 어느 정도 임무를 감수를 했다. 그래서 어, 토지주택공사가 예를 들어서 토지주택에 관련된 사항을 주택을 하려면 당연히 어, 토지가 있어야 돼요. 그 두 가지 기관이 통합을 했지 않습니까? 물론 그, 어, 성공의 효과에 관련되는 거는 평가는 저 차치하고라도 저는 조폐공사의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말씀드립니다. 보충질의 나중에 하겠습니다.